저희는 열 손실 최소화를 위한 최적 컵 구조 설계 및 AI 예측 모델 적용을 주제로 심화 탐구를 진행한 최준혁입니다.
이랑
탐구 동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카페에서 주문한 따뜻한 커피가 몇 분 지나지도 않았는데 금방 식어버리는 모습을 보고 같은 온도의 커피라도 컵 재질이나 구조에 따라 식는 속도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에 서로 다른 조건들을 마련하여 커피가 식는 것에 대한 어떠한 요소가 어느 정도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본 후 미분 방정식과 프로그래밍을 결부하여 이를 예측해 최적의 단열 모델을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어, 저희는 커피 온도를 재는 실험을 했습니다. 실내 온도는 이십사 점 삼 도씨로 일정하게 유지하고 초기 커피 온도를 약 팔십 점 일 도로 설정하였습니다. 이후 십 분 단위로 칠십 분까지 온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측정한 값이 오른쪽 표에 있는 값입니다. 어, 실험에서 커피 온도 변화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분석하기 위해 수학적으로 뉴턴의 냉각 법칙을 활용하였습니다. 이 법칙은 물체가 주위보다 높은 온도를 가질 경우 식는 속도는 물체의 온도와 주위 온도의 차이에 비례한다는 이론으로 다음과 같은 일 차 미분 방정식을 따릅니다. 여기서 와이티는 시간 t에서의 커피 온도, 티엔브이는 실내 온도, K는 냉각 속도 계수입니다. 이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어, 양변을 적분하면 다음과 같은 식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적분을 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됩니다. 여기서 어, 양변의 지수함수를 취하면은 이런 식이 되고, 여기서 절대값을 제거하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옵니다. 이 식이 저희가 사용할 냉각 예측 모델입니다. 여기서 A 값과 K 값은 실험 데이터를 바탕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구해보았습니다. 어, 초기 온도인 와이 제로 그리고 십 분 뒤 온도인 와이 십을 대입하고 티엔브이 이십사 점 삼을 식에 넣으면은 A는 오십오 점 팔, K는 약 영 점 영이사육이 나옵니다. 일반해에 이 값을 넣으면 와이티는 이십사 점 삼 더하기 오십오 점 팔 곱하기 이에 빼기 영 점 영이사육 티가 되고 이 식이 예측, 예측 함수가 됩니다. 어, 이 예측 함수에 t는 십, 이십, 삼십을 넣으면은 예상 온도를 구할 수 있는데 왼쪽에 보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표에 나옵니다. 앞에서 구한 예측 함수로 영에서 칠십 분까지 온도를 계산한 결과 실제 측정값과 전반적으로 유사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실제 온도가 더 빠르게 떨어졌습니다. 이는 복사, 대류, 컵 개방 면적 등 현실의 다양한 요-, 요인이 열 손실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며 단일 상수 K로는 이를 모두 설명하기 어렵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후 저희는 더 많은 조건에서 실험을 진행해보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서로 다섯 개의 다른 조건들을 마련하여 파이썬을 이용한 프로그래밍 실험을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각각의 열전도율, 두께, 단열, 단열층 유무 데이터를 다르게 하여 삼십 분 후에 커피 온도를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였고, 시각화된 그래프를 통해 각각의 보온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데이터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파이썬으로 작성한 코드입니다. 컵 오 종 예측 결과 다음과 같이 스테인리스 컵의 보온성이 현저히 낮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 여기서 저희는 일상에서 문제없이 사용되는 스테인리스 보온병을 생각해 보았을 때 이 점이 의아하여 추가 탐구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탐구를 통해 확인해보니 스테인리스 소재는 금속 중에서는 열 전도율이 낮은 편이었고, 열 전도율이 낮다는 것은 곧 보온성이 좋다는 것을 의미하였습니다. 그러나 스테인리스의 절대적인 열 전도율은 높은 편이었고, 그렇기에 실험 결과에서도 종이컵들과 비교하였을 때 스테인리스 컵의 보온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스테인리스 보온병의 성능은 왜 우수할까요? 그 비밀은 스테인리스의 성질과 스테인리스 보온병의 구조에 숨어 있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열이나 빛을 반사하고 타금속에 비해 낮은 열 전도율 때문에 보온성이 비교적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보온병이 보온성이 또 좋은 또 다른 이유는 이중구조와 진공층이라는 설계 덕분입니다. 보온병은 내부와 외부를 각각 스테인리스로 만든 이중벽 구조를 갖추고 있고, 그 사이에는 진공층이 존재합니다. 이 진공층은 공기조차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열이 전도나 대류를 통해 이동하는 것을 거의 완벽에 가깝게 차단합니다. 게다가 스테인리스 표면은 앞에도 말했, 앞에서도 말했듯이 복사열을 반사하는 성질도 가지고 있어 열이 복사로 바, 빠져나가는 것도 줄여줍니다. 즉, 전도, 대류, 복사라는 세 가지 열 전달 방식 모두를 구조적으로 억제함으로써 뛰어난 보온 효과를 얻는 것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